운동 당시에 크리스찬들의 역할이 매우 컸는데 지금은 또 어떻다고 보시고 또 어떻게 해 나가야 될까요?
그 당시에는 실제적으로 그 나라가 어려울 때 우리 기독인들이 일어나서 저항을 했고 독립을 운동을 위해서 정말 열심히 살았고 위기도 많이 감수했습니다. 근데 시간이 흘러가면서 실제적으로 우리가 3.1 운동 그 자체가 많이 저조되어져 있고 요즘 시대를 살아가는 많은 크리스찬들이 민족의 아픔이라든지 기독인으로서 살아야 될 그런 부분들이 좀 부족하지 않나 생각을 합니다. 그래서 이번 기회를 통하여서 우리가 다시 한번 3.1 운동뿐만 아니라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가졌던 그 시대에 가졌던 아픔과 이러한 저항과 또 복음으로 살아가는 그래서 다시 한번 나라를 세우고 또 민족을 사랑하는 그러한 기독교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